그룹 블랙핑크의 제니가 서울 용산구 동빙고동 소재 건물을 200억 원에 매입한 사실이 뒤늦게 확인됐습니다. 11일 국토교통부 실거래 가공개 시스템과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제니는 지난해 5월 24일 해당 토지와 건물을 총 200억 원에 사들였고 같은 해 12월 3일 소유권 이전을 마쳤습니다. 등기부 등본상 별도의 근저당권이 설정돼 있지 않아 전액 현금 매입한 것으로 추정됩니다. 해당 건물은 1970년 준공된 지하 1층, 지상 2층 규모로 대지 면적은 595제곱미터, 약 180평입니다. 평당 가격은 약 1억 1천만 원 수준으로 알려졌습니다. 인근에는 주한 헝가리 대사관과 리비아 대사관 등 대사관저가 밀집해 있으며 이 건물 역시 과거 주한 이라크 대사관으로 사용됐습니다. 현재 이라크 대사관은 한남동으로 이전한 상태입니다. 제니의 고가 부동산 매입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. 2023년에는 한남동 유엔빌리지 인근 고급 빌라 라테라스 한남 한 세대를 50억 원에 전액 현금으로 매입한 바 있습니다. 또 지난해에는 자신이 설립한 1인 기획사 우드 아틀리에 운영을 위해 한남동 신축 빌딩을 임대하기도 했습니다. 한편 제니가 속한 블랙핑크는 오는 27일 세 번째 미니 앨범 데드라인을 발표할 예정입니다.